밀어붙여. 정말 보잘것없. 힘이 돌아오는구나. 밀어붙여.
아, bottom 또 안 가네, 이 친구. 어우.
정말 보잘것없구나. 네 죽음이 당도했구나. 물러나라. 내가 처리하겠다.
오, 독주. 느낌 있는데?
정말 잘하셨어요.
오, 잡았어, 그래도.
움직인다. 약해. 지릴만도 못하고.
아, 그냥 진구 찍을까? 마나 너무 딸리는데. 아래, 에라 모르겠다. 진구 그래도 방어력 10 생겼네요.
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
원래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또 이거.
정말 보잘것없군.
없었던 것 같은데? 몰라? 아, 가서 때려야 되는데. 아, 원래 있었어? 그냥 제가 기억을 못한,
내가 승리하리. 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
아, 맨 처음엔 없었어요? 아니, 저는 거의 맨 처음 때 많이 했으니까 게임을.
정말 보잘것없군.
이게 기억이.
상대 5명이라 시간만 끌죠?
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낙차 뭐 구슬만 못 참아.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진군 근데 후반에 너무 쓸모가 없어서 그래, 중후반에. 후반은 진짜 좋은 거 맞는데.
전선으로
중후반에 너무 쓸모가 없어.
쓰러뜨려주마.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전진.
응, 빗나감. 그냥 빡세게 압박해, 계속.
정말 보잘것없군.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애매하다. 아,
앞으로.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보석을, 그 힘을 가져와라.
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 내 분노를 맛보거라.
그냥 나대지 말자.
전진.
특성을 선택해라.
독주금이야?
힘이 돌아오는구나.
디 존나 센데, 독주?
후퇴해야 한다.
내 이 필요할 걸 알았지.
첸을 일단 못 넣게 하면 되겠네요, 계속.
이루리라.
첸이랑 요한나. 어이구, 잘 가시고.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응. 오, 힐 밴. 오! 해주다!
감사를 바라는 건가? 내 분노를 맛보거라.
우! 방패 아까 써가지고.
저들의 요새가
제법 오래 걸렸고.
이안게
근데 게임이 이렇게 일방적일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말테일이 mid bottom, 아, mid top 잘해주는데?
학살의 시작.
경험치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지금 혼자서. 네 명이서, 아래 네 명이서 알아서 놀 동안.
특성을 선택해라. 잘했다.
훌륭한.
거미들이 너희를 도우리라.
어서 후퇴해야 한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냥 반깍 갈까, 16은? 한 방에 놀기려면은 그게 좋긴 한데. 어차피 20렙 금강 갈 거라,
모조리 없애라.
낙인 20 안 갈 거라.
널 쓰러뜨려 주마.
적의 요새가 무너졌다.
아닌가? 첸이랑 요한나인데 그냥 낙인 사라지지 않는 거 갈까요? 어차피 평타각 잘 나오는데 계속. 요한나 첸이면.
앞으로. 정말 보잘것없군.
정의의 시간이
와가
<laughs> 아이고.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히오스.
적을 처치해.
내 분노를 맛보거라.
진군이 안 빠진다. <laughs> 진군 풀 스택 유지 중. 진군 좋은데? 이렇게 또 각 나오면은.
내가 승리하리라. 당장 날 도와! 복수를 이루리라. 내 옆에서 싸워라. 용기를 얻어라.
저거 먹고, 그날 저거 먹을 때까지만. 딱, 안두인 뒤 닿는 거리. 여기서 그냥 서 있어.
특성을 선택해라.
앞으로.
여러분을 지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까비. 얘들 개 앞에 있었는데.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히오스.
아, 나 제거탄 있긴 해도.
금방 가겠다. 물러나라. 내가 처리하겠다.
그냥 이걸 가야겠는데?
아쉽지만 널 그냥 죽게 둘 순 없다.
얘네 너무 안 나오는데? 입금 주더라도 이거. 어차피 16 찍히면은 입금 애매해지는데 입금 막기.
내 분노를 맛보거라. 밀어붙여라.
훌륭하군.
아, 나이칼트. 아, 그것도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제가 혜준이랑 지금 디코하는 게 아니라서 그거는 각 보기 좀 빡셀 듯? 그건 진짜 순간적으로 봐야 되는 거라.
내 옆에서 싸워라. 용기를 얻어라. 언제
아,
최후를 맞이해.
개 앞에 있었는데. 뭐야, 챔. 이 구슬을 모아. 애들 나오는 걸 봐줘야겠다.
내가 승리하리라.
오.
내 옆에서 싸워라. 이 분노를 깨워라. 복수를 이루리라.
와, 지렸다.
적을 쓰러뜨렸다.
야, 알아서 이겨준다. 우리 팀.
분노가 움직인다.
그래, 없애버려라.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이연킬. 무자비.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힘이 점점 모인다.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적들은 곧 나의 힘을 직접 맛보리라.
티어는 점점 내려가는 중.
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오너한 나의
<laughs> 팩트는 티어는 내려가는 중.
내 세계냐.
방해하거라.
어, 술통. 땡겨줘. 술통 뺐다, 그래도. 싸게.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를 선택해라.
전선으로.
아, 찔렀는데. 찔렀는데 마력탄 이미 나갔어. 아.
나이스. 와, 근데 임페 탱으로 써도 딜량 개 높다.
기쁨을 누리거라.
탱으로 쓰니까 높은 건가?
MVP.